십육 강전에서부터 부상을 딛고 굉장히 멋진 모습을 보여준 박현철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십육 강에서 이성원 선수를 삼 대 영으로 꺾고 네, 올라온 선수 네, 박현철 선수입니다. 네, 이번에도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가 관건인데요.
네. 자, 그리고 정말 조금 힘든 고비도 있었습니다만 그걸 딛고 일어나서 최민석 선수의 멋진 경기 끝에 결국엔 팔 강에 올라왔네요. 여윤석 선수입니다.
네, 역시 뭐 꾸준함의 대명사인 선수 중에 한 명이죠. 여윤석 선수. 네, 어, 박빙 끝에 올라온 만큼 조금 더 더 집중을 하고 그다음에 또 어, big name의 선수들 한 번씩 격파를 했던 여윤석 선수이기 때문에 네, 또 박현철 선수랑 게임 또 이거 모릅니다.
네.
네, 아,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떻게 될지.
일단 저희 십육 강 방송 경기부터 팔 강 모든 경기들이 다 빅매치들만 <laughs> 준비가 되어 있어서 더 기대가 큰데 그래도 더더욱 기대가 큰 팔 강의 첫 번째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레이팅 면으로만 본다면 아무래도 박현철 선수가 좀 더 우위에 있는 건 맞습니다만, 자, 그래도 침착함이 주 무기인 여윤석 선수가 어떤 식으로 경기를 펼쳐주게 될 것인지는 디들 승부부터 저희가 보면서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네, 아, 네,
네, 훈훈하네요. 보기 좋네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네, 액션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액션일 수 있다고요?
<laughs> 아, 예, 네.
<laughs>
네, 아, 네,
네, 여윤석 선수부터 이제 디들 승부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현철 선수의 컨디션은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확인을 했는데 여윤석 선수는 어떨지.
어, 네.
네, 일단 인불.
네, 저번 스테이지 때부터 다트를 바꿨는데 네, 과연 적응을 잘 했을지 또 궁금하네요.
네, 일단 선공은 여윤석 선수가 선공으로 경기를 치르게 되겠습니다.
음, 네, 오랜만에 방송 경기 네, 여윤석 선수. 자, 어떻게 긴장을 좀 줄이고 네, 게임을 임할지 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트레이드마크 귀마개를 착용하고,
네.
오, 네,
오.
어우, 날카롭습니다.
좋습니다. 아, 네, 바운스 아웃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우와!
예, 이런 경우에는 인식이 안 되고 아웃이 돼서 떨어진 거기 때문에 네, 이건 바운스 아웃 처리 인정이 안 됩니다.
네. 아, 네, 아우, 아쉽네요. 네.
네.
네, 똑같이 double bull double bull.
어. 아, 네.
야, 이러면 박현철 선수가 웃고 가는 시작이죠.
네네. 자, 아주 괜찮습니다. 아직 성공이고, 네. 지금 뭐 전혀 흔들릴 필요가 없는 여윤석 선수입니다. 아, 던지면 더블 bull이네요. 네.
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어, 네, 롤턴.
아.
네, 한 발이 살짝 빠진 건 조금 아쉽긴 한데요. 첫 번째 라운드도 그렇고 두 번째 라운드도 그렇고 마지막 발이 아쉽네요.
네, 자, 박현철 선수. 어.
야, 이 연속 해트트릭입니다.
네.
네, 첫 경기보다 더 좀 편해 보이네요.
네. 근데 확실히 좀 몸이 전에 그 컨디션 좋을 때에 비해서는 좀 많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그래도 박현철이네요. 어떻게든 집어넣네요.
네.
어우, 네. 여윤석 선수.
마지막 한 발. 네.
아, 네.
해트트릭으로 만들어냅니다.
자, 어, 긴장감이 넘치네요. 네. 역시 팔 강전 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박현철.
자, 불.
어, 네, 바운스
어.
오.
아웃.
네, 한 번씩 뭐 주고받았으니까, 네.
야. 네. 이러면 뭐 여윤석 선수의 입장에서는 다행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네. 자.
거의 동점인 분위기인데요.
그렇죠. 본인의 첫 라운드를 상쇄시키는 그런 상황이었었고
오,
아.
여기서 치고 나가네요.
네. 집중력 좋네요.
네.
자, 지금 자, 박현철 과연.
bull로 갈까요?
근데 박현, 박현철 선수는 위기 대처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라서 네, 이십 try 한번 해봤네요.
네. 네, 아웃 이십 트리플에 맞아야지 백팔십 점이 남아서 네, 세 발로 끝낼 수가 있었거든요.
네.
네, 아쉽게 싱글에 맞았네요. 자, 어, 여윤석 선수 엄청 차분합니다. 네. 어,
네, 마지막 십구.
마지막.
이야.
아, 삼 회 맞았습니다.
네, 손이 살짝 떨리는 것 같은데, 네, 좀 벗어났네요.
네, 팔십이 점 남겼고요. 박현철 선수는 여기서 최대한 점수 많이 빼야겠죠.
자,
네, 한 발 더 bull.
갑니다.
네.
칠십 점.
자, 다트는 마무리. 오늘 마무리 때문에 <laughs> 네, 멘탈 나간 선수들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여러 속상한 선수들이 있었죠.
네, 아, 네.
네, 안전하게 갑니다. 아, 네,
아,
아,
싱글을 놓쳤습니다.
야.
네. 아, 오늘 잘 쏘다가 선수들이 네, 안 왔을 텐데, 네.
네, bull부터 가도 나쁘지 않았을 텐데요.
네, 자 이러면 팔 다시 던지고 오십을 만들고 한 턴을 더 보는 상황인데 한 턴을 더 볼 수 있을지 박현철 선수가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또 가져간 박현철 게임.
오,
오,
아,
네, 오늘 십오 회 네, 계속 맞네요.
양게 또 십오에 맞았네요. 자,
삼십이 점 남깁니다.
자, 여윤석 선수 행운이 따릅니다. 네.
네.
자,
한 번씩 좀 실수를 주고받은 상황인 것 같아요.
네. 똑같이 바운스도 한 번씩 되고요. 오,
오,
오, 자 아직 있습니다. 십오 더블. 네, 결국엔
네.
네, 위험했습니다.
<laughs> 네, 더블 라인을 맞으면서 첫 번째 공일 레그는 여윤석 선수가 챙겼습니다.
네, 박현철.
네, 오늘 선수, 오늘 선수분들이 좀 마무리에 좀 약하네요.
네. 네, 오늘 긴장을 좀 많이 했나요? 네, 잘 쏘다가 지금 박현철 선수 아, 공을 가져가는 느낌이었거든요. 거의 가, 완전 가져왔었는데, 야, 그 십오에 맞는 바람에. 자, 지금 또 크리켓 또 잘하는 우리 박현철이죠. 네.
오늘 전 경기들에서는 육 점 칠오, 칠 점 영을 찍었던 박현철 선수.
네.
오, 네, 쓰리 마크.
오. 자, 이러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여윤석 선수도 크리켓. 네.
네, 굉장히 강하거든요.
네.
자, 첫발. 오, 이십.
오, 네, 이십으로 가나요?
네.
갔었는데 미스였고요. 자, 십구.
다시 한번 노리나요?
와, 네,
야.
네.
지워버립니다.
그러면 역시 이십으로 박현철 선수가 점수 내면 좀 힘들 것 같기 때문에 막아버렸습니다. 자.
이게 이런 상황이면 박현철 선수는
네, 여-, 네, 오, 십칠로 가나요?
네. 어, 오늘 좀 평소랑 확실히 아.
오, 네, 쓰리 마크.
네. 다른 행보를 보여주기는 하는데
네.
네, 마무리 못한 게 컸나요?
네. 한웅희 선수도 마무리 못해서 네, 멘탈이 흔들려갖고 지금 탈락했거든요.
네.
자.
오, 이거 점수 내지 않고 마크 싸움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어.
어, 네, 두 선수 다 좀 위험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네.
자, 이런 건 이제 누가 먼저 터지냐 싸움이죠.
열여덟 가겠죠? 오, 네, 지우고
지우고
오.
갑니다.
가네요.
좀 자존심 대결이죠, 좀.
예.
자. 야.
오,
이런 공략을 사실 많이 보지는 못하거든요. 선수분들이 이렇게까지 극단적으로 가진 않거든요, 보통.
네. 왜냐면 요즘 확실히 포인트를 확실하게 내주고, 네.
네.
자신감이 없으면 저렇게 못 씁니다.
그렇죠.
네, 곧바로 네, 지우나요?
자, 이것도 나인 마크 한번 가나요?
아.
아, 네, 한 칸
<laughs>
우와.
차이.
네.
한 칸 벗어나네요.
네. 와, 점수 내자마자 또 공격에 가보는 여윤석 선수였는데 자, 여기서 똑같이 되갚아주나요?
네.
어, 점수 안, 점수.
네, 곧바로 네, 오, 네, 점수로 가네요. 아, 네, 또 못
아.
아.
넣고요.
경기 아슬아슬 재밌게 흘러갑니다.
자, 이러면 또 여윤석 선수 포인트. 아.
한 발 미스. 자, 그러나 트리플 들어갔고요.
아, 포인트로 가나요? 아, 막으로. 아.
어.
와, 네, 좀 위험했는데요.
어, 여윤석 선수 평소답지 않게 오늘 네, 공격적으로.
엄청 공격적입니다.
근데 상대가 박현철이기 때문에 틈을 안 주겠다 뭐 이런 전략을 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지우고 한 발 더.
네, 점수 가야죠.
아.
아.
오, 네, 비껴 나왔고요. 어, 여윤석 선수가 더 좋은 찬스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십오 먼저 먹고 영역 먼저 먹고 막으러 가겠죠.
네.
자.
One mark.
아,
오, 이러면
이러면 세 발 다 써야죠.
세 발 다 십오 가야 합니다.
네.
야.
네, 좀 아쉽네요.
점수 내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찬스는 박현철에게.
네, 점수 내고.
네, 한 번 점수 더 내고 십오 가면 어떨까 싶은데 바로 십오로 가, 아, 바로 가네요.
지우고요.
네, 점수 가나요?
아.
와. 후반부에 또 점수 차를 확 벌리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자. 자, 아쉽, 여윤석 선수 좀 아쉽네요. 네.
네.
네, 박현철 선수는 상대방이 뭘 던질 줄 알, 아는 것 같아요.
네네.
그걸 생각하고 던지는 것 같습니다.
자.
네. 자, bull.
불감 좋습니다.
이제 박현철 선수는 bull 세 발이면 이번 레그는 챙겨올 수 있습니다.
자, 불감. 아, 한 번 더 가나요, bull?
오, 네, 점수 가야죠.
네. 아, 뭐가 지금 뭐 급하게 쏘는 것 같은데, 네.
음.
조금 더 박현철 좀 차분하게 던졌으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더블 bull 두 발 쏘면 역전 가능합니다.
자,
자, 일단 bull. 다시 한번 bull. 마지막.
마지막.
음,
싱글 bull 세 발입니다.
네.
자, 요번에 이제 박현철 선수가 실수하면 게임이 힘들죠.
엄청 위험한데요.
네.
오, 아래쪽으로 빠져요. 점수 한번 내보고.
네. 네, 점수로 갑니다.
어.
네.
안전하게 가네요.
자, 여윤석 다시. 네, 이럴 땐 뭐 막는 생각하지 말고 bull에 집중을 해서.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아,
디블이었고요. 한 발 미스.
이야,
어.
오, 네. 더블 bull 두 개나 넣었어요.
네. 쉽게 쉽게 가지는 않습니다. 두 선수 모두.
어, 이것도 이 중요한 순간에. 자, 나 이러면 네,
음.
찬스가 있죠, 있긴.
찬스가 있긴 한데 또 어렵습니다.
네, 더블 bull 두, 네, 두 개를 해야 찬스가 오는데.
포마크. 네. 자, 일단 그러면 점수 오바로 가야 됩니다. 네.
디블.
네, 한 발 더.
이야.
와, 네.
와.
백이십오 점을 냈어요.
야.
자, 이러면 박현철 선수 네, 부담 느끼죠.
네, 세 발 다 열여덟로 가야 됩니다.
자, 아,
트리플. 한 번 더 가나요?
점수 가야죠.
네. 어,
아,
아,
마지막 발은 트리플 사에 맞으면서 점수 추가하진 못했습니다.
자, bull 싱글 두 개만 쏴도 바로 역전입니다. 네. 자, 여윤석 선수 지금 bull감이 엄청 좋기 때문에 아, 자, 아, 싱글 맞았네요.
네, bull로 가야 합니다.
하나 더. 네, 싱글불 두 발.
야,
점수차 얼마 나지 않습니다.
야, 이거 엄청 긴장되는 네.
예, 십사 점 차였거든요.
자, 포인트 한 번 더 가야죠.
Bull 가나요?
포인트, 어, bull로 갔네요.
어.
네.
그러나 bull에 들어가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박현철 선수 bull try, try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자, 이거 더블 bull 들어가면 역전입니다. 어, 막으러 가나요?
오,
예.
맞고 불싸움하자 이거죠.
어.
아, 좀 위험한 선택인데요.
근데 박현철 선수가 지금 좀 부담감에 bull에 안 맞고 있는 상황이어서.
근데 또 이거를 하나하나 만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야,
와, 또 넣었네요.
박현철!
저 상황에 또 저걸 넣네요. 네.
이야, 이거
이야.
네,
대단한 선수들의 대결입니다.
네. 아, 저는 여윤석 선수 뭐 충분히 시도해볼 만한 상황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좀 네네, 계속 놓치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면 더 부담감을 가중시켰기 때문에 괜찮은 전략이었다고 생각이 드는데, 네, 아, 살짝 아쉽네요.
네, 박현철 선수가 계속 놓쳤어요, bull을.
박현철 선수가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승부는 계속됩니다. 일 대 일인 상황에서 세 번째 크리켓으로 넘어가요.
자, 어우, 오늘 여윤석 선수 샷 엄청 좋네요. 자, 아, 이야.
야, 네, 턴에이리.
야. 토네이리로 시작하는 크리켓 경기.
자, 박현철.
네, 멋있게 십구 세 개 쏴야죠.
자,
하나 더.
네, 파이브 마크.
네, 확실히 뭐 좀 템포도 좀 빠른 것 같고, 네, 좀 박현철 선수 아 조금 네, 잘 쐈지만 좀 아쉽네요. 네.
네. 자, 이러면 바로 십구 지워지고, 자, 또 마크로 달리나요?
자,
네, 십칠 갑니다.
자 오늘 평소 저희가 아는 여윤석 선수의 크리켓 전략이랑 좀 다르게 좀 더 공격적으로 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 네, 십칠로 갑니다. 오, 이십 지우나요?
아,
점수, 어,
와, 네, 좀 위험했는데요.
네.
점수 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을 지워볼 생각이었던 박현철 선수였습니다.
자, 이십이 또 지금 엄청 네, 지금 좋았거든요 여윤석 선수. 한 번 더 가나요? 아, 십팔로.
음, 십팔까지. 자, 파이브 마크.
네, 과연?
자, 아,
네, 이십 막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삼 연속 오.
그러네요. 네.
지금 점 차이가 지금 백이십사 점 차이 납니다. 네, 지금 여윤석 선수 네, 십팔 맞고 와도 되죠? 네, 막아주고. 자, 요번에 중요합니다.
네.
확실하게 영역을 하나 가져가야죠.
네, 터닝 포인트가
아,
어.
되겠네요.
기가 막히게 쐈네요. 네,
네. 말하는 족족 그냥 되는데요.
네.
네. <laughs>
이러면 박현철 선수가 많이 불리해지죠. 그래서 나인 마크를 쏴도 아, 네, 위험합니다.
네. 네, 파이브 마크.
음.
야,
네, 계속해서 지금 파이브를 쏘고 있는 박현철 선수입니다. 초반에 트리플 들어가고 그 이후로는 다 싱글이에요.
네, 이건 세 발 다 써도 막아야죠 무조건. 자, 그렇죠. 실수하면 안 됩니다. 싱글. 네, 좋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점수 차가 꽤 나는 상황입니다.
자,
네, 세 발 다 블루 가야 됩니다.
자 여기서 three in the black 한번 쏘면 아, 멋있다고 해주려고 했는데
<laughs>
아, 네, 바운스
아,
어.
아웃까지 났습니다.
이게 계속 좀 신경이 안 쓰이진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저번 스테이지 때부터 계속 네, 좀 많이 떨어지는 걸 보여주는 박현철 선수네요.
네.
배럴이. 자,
점수로 가나요?
아, 네, 좋은 선택입니다.
음.
네. 자, 박현철.
자, 이번에
네, 이러면 세 발 다 블루 가야죠.
그렇죠. 디블 하나.
한 발 더.
아, 근데 디블이 들어가도
오, 네, 지우나요?
오.
오, 왜냐면 이번에
야.
네, 두 발 대.
디블이 들어가도 역전이 안 됐었거든요.
네.
자, 컨디션상으로는 오.
자, 한 발 믿습니다.
과연
자.
자, 이 한 발, 이 한 발에 야,
네, 마지막 한 발.
이야.
결국엔 끝끝내 불에 넣으면서 여윤석 선수가 크리켓을 또다시 챙깁니다.
오, 두 선수 다.
네, 두 선수 다 네, 마지막 bull에서 한 번씩 실수만 했으면 승리를 넘겨줄 상황이었는데 야, 그걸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네요.
네.
네, 자, 어느새 스코어는 이 대 일 상황. 지금 여윤석 선수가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승부는 다시 한번 공일로 넘어갑니다.
자, 박현철 선수도 뭐 불과 뭐 둘째가라면 서러울 스타일이거든요. 자, 좋습니다.
네, 두 선수 다 바운스 아웃만 안 나면 네, 비슷할 거, 비슷하게 계속 갈 것 같습니다.
네.
자, 박, 일 라운드 일 레그의 박현철 선수 그 마무리가 엄청 아쉽겠네요, 지금. 자, 오,
오, 네, 세 발 다
오,
어,
놓쳤네요.
이게 세 발 다 빠지다뇨.
자,
이럴 때 박현철 선수는 분명히 치고 나가, 예.
자, 저 치고 나가야겠는데. 자, 어, 네, 큰 실수 없이 네, 로우 톤으로 마무리하네요. 자,
네, 선인데다가 해트트릭의 로우 톤.
네, 지금 여윤석 선수가 일 라운드를 노부로 쐈기 때문에 네.
네, 계속 따라가야 합니다.
네, 바짝 추격을 해야 되는데 마지막 발에 십이 들어갔네요.
아, 네, 지금 박현철 선수한테 약간의 마음의 여유를 좀 줬거든요.
두 번째 bull, 마지막.
아, 네,
아,
아, 또 나오네요.
바운스 아웃.
아, 이거 해트트릭이었는데요.
네, 자, 여윤석 선수 따라붙을 찬스입니다. 자, 그렇죠. 다시 다시 좀 살아나나요? 네. 아,
아, 네, 한 칸 차이.
한 발 미스 아쉽습니다. 자, 지금 박현철 선수도 그게 조금 신경이 쓰여서 팁 교체를 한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배럴인가요?
팁을 네
네, 팁을 교체한 것
네.
교체했습니다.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아, 아까 방금 전보다 조금 세게 던진 듯한.
아, 네, 또
아,
아, 두 번째네.
바운스 아웃 납니다.
오늘 총 지금 벌써 세 번째 네, 미스 처리가 되네요. 네.
네, 지금 박현철 선수도 표정이 아, 이건 아닌데라는 표정인데요.
네. 자, 여윤석 선수 찬스입니다. 거의 점수 따라 붙죠. 이번에 해타면 와.
음.
와, 네, 점수 동점처럼 됐어요. 비슷해졌어요.
네, 자, 이러면 이 번이 되게 중요해질 것 같네요. 이 번 라운드 그리고 다음 라운드가.
네, 박현철 선수 굉장히 신경 쓰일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백 점 손해 봤거든요. 자,
마지막 발이 되게 좀 잘 바운스 아웃이 났는데, 자, 그래도 해트트릭 만들어냅니다.
네. 자, 여윤석 선수.
과연 여윤석 선수.
여윤석 선수가 여기서 해트트릭을 하게 되면 점수가 조금 더 깔끔하게 남죠. 백사십오 점.
오, 네, 십으로 가나요? 어, 네, bull로 가네요.
오, 와, 아쉽네요.
아, 한 발 미스. 로우 톤입니다.
자,
네, 박,
백삼십칠 대 백팔십구.
네, 좀 더 여유롭게 갈 수 있겠네요. 네, 십칠 트리플. 네, 이십사죠.
네, 네네.
네, 오십 점 남깁니다.
자, 아, 여윤석 선수 아쉽네요. 백사십오 점 남았으면 네.
네, 견제할 수 있, 있는 점수를 남겨야 합니다. 네, 십칠, 십구 트리플
Bull.
십구 트리플 가나요?
가겠죠?
아, bull로 가네요.
오, 네, bull로
네.
오, 삼십구 점.
가네요.
자, 이제 bull 한 발이면 어쨌든 공일 접수는 박현철 선수가 할 수 있는데요.
아홉.
항상 오늘 마무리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네.
네, 웬만하면 첫 발로 끝내야 합니다.
네.
네.
어, 네, 이번에 또 떨어져서 네. <laughs> 네. 자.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결국에 이 대 이 승부까지 왔고요. 초이스까지 가는 접전이 펼쳐지겠습니다.
네. 저렇게 떨어지면 마무리 때 이게 집중을 해야 되는데 약간 딴 생각이 들면서 네, 집중력이 흐트러지거든요. 네.
네.
어, 위험했습니다, 박현철 선수. 네.
네, 가장 중요한 디들이죠.
박현철 선수가 먼저 던지겠습니다.
자, 아, 오레그까지 갔네요.
네, 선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오, 네, double bull.
오,
더블 bull. 자,
모릅니다, 아직.
여윤석 선수도 bull감이 엄청 좋았거든요. 네.
오늘 디블 확률도 상당히 높았습니다.
아, 네.
아, 네, single bull.
이러면 크리켓 가겠죠? 네. 네.
<laughs> 두 손을 꼭 서로 마주 잡으면서 자, 페어플레이를 다짐하며 이제 마지막 레그, 네, 팔 강의 마지막 레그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크리켓이네요.
네. 자, 일 라운드 엄청 중요하죠. 이십 어느 정도 가지고 갈지. 자, 첫발 트리플 쐈고요.
네, 세 발 다 이십으로 갑니다.
아, 네.
네, 세븐 시작.
아주 좋은 출발입니다. 네, 세븐. 자,
오늘 진짜 이 두 선수가 다양한 전략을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아무래도 여윤석 선수의 전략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 박현철 선수와의 경기 때 그 점수를 많이 낼 수 있는 틈을 안 주고 조금 더 공격적인, 네, 굉장히 뭐 좋은 전략을 가지고 나와서 그리고 실력이 더 받쳐주니까요.
네. 음.
네.
네.
오,
오, 네, 열어주고 갑니다.
자, 세븐 대 세븐이었고요.
네.
네, 열어줬습니다.
이게 뭐 초보분들은 어 저거 뭐야 잘못 쏜 거 아니야? <laughs> 라고 얘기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네, 십칠을 노리고 간 것 같아요.
음.
네.
네, 뭐 우리가 모르게 혼자 네, 모르는 척 할 수도 있어요. 네.
아, 네네. <laughs> 아, 네.
<laughs>
아, 우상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박현철 선수가?
예, 아, 예, 예, 맞아요. 네, 와, 우상이었죠.
네, 박현철 선수를 우상으로 생각한다고 했는데 네,
네, 네.
<laughs>
자주
모른 척 한다고.
예.
깜빡깜빡합니다, 저도.
네.
<laughs>
자, 이번엔 십구 막나요? 아, 네.
네, 십구 try 갑니다. 박현철.
네, 점수가 뒤처지고 있는데도 막으러 가네요.
아, 조금은 위험한, 네.
음.
네.
위험한 선택인데, 네. 이거 여윤석 선수가 실력으로 살려야죠.
네, 이십 가기도 좀 애매모호할 거예요.
영역을 하나 먹고, 네, 그렇죠. 네, 영역을 확실히 일단 먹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포인트,
네, 한 발 더 가야죠.
가고 한 발은 네, 포인트로 백팔십팔 대 백사십.
포인트 한 번 더 가야죠.
박현철 선수가 아직은 조금 더 따라가야 됩니다.
네, 저 지금 십칠 트리플에 있는 게 아마 엄청 거슬릴 거예요.
네, 그걸 노리고서 십칠을, 네. 어.
네, 열여덟
오. 음.
아, 네.
싱글 정가운데 정도에 네, 맞았네요.
네, one mark만 해둔 상태.
자, 이러면 여윤석 선수 세 발 다 포인트로 가야죠. 네. 자, 첫 발 좀 벗어났고요. 아, 이러면, 이러면 위험한데요.
음, 두 번째 발 아쉽네요.
네.
막판 트리플 일단 점수는 동점인데 마크수는 박현철 선수가 앞서갑니다.
네, 이러면 바로 막으러 가야죠. 십팔. 네. 오.
네, 아마 박현철 선수가 십칠을 간 게 좀 흔들려고, 흔들리게 만들려고 간 것 같습니다.
네, 상, 여윤석 선수의 멘탈을 좀 흔들려고 십칠을 했는데 확실히 그게 어느
음.
네, 먹힌 것 같네요.
정도, 네, 효과를 봤습니다. 네.
네, 영향이 없지는 않아 있었다.
아.
오늘 그래서 선수분들이 이제 상대 멘탈 공략 하는 것을 굉장히 다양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조금 크리켓을 조경호 선수도 아까 평소랑 다른 운영을 좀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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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들이 또 어느 정도 좀 생각을 갖고 전략을 갖고 나온 것 같네요.
십육.
어우, 네, 힘 엄청 들어갑니다.
오.
지워야 합니다.
아, 네, 더블로, 네.
네, 안전하게 가네요.
네, 챙겼어요. 네.
저것도 잘못 쏜 건가요? 강병구 해설이 봤을 땐.
아니, 네, 노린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네.
<laughs> 네.
자, 십오 가야죠. 자.
자, 첫 발은 미스. 자, 지금 십칠의 효과 덕분인지 이제 힘겹게 따라가고는 있긴 한데, 자, 그래도 박현철 선수가 아직까지는 유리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곧바로 십오 가겠죠?
네.
네, 지우고 불.
그럼 불, 불 가겠죠? 네. 자, 불 하나 더.
한 발 더.
아,
와, 네, 더블
야,
마무리.
불까지.
야, 마지막 디브를 꽂아 넣으면서 크리켓까지, 어, 파이브 레그까지 가는 접전 끝에 박현철 선수가 사 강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네, 좀 위험했어요. 네, 여윤석 선수가 워낙 잘해서.
네.
네, 여윤석 선수 좀 실수가 있어서 그렇지 만약에 좀 더 잘 쐈다면 박현철 선수가 약간의 뭐 도박 같은, 네, 그런 멘탈 흔들기를 갔었는데, 네, 지금 자기도 뭐 설명을 하나 보네요.
네.
네.